다니엘 삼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숨어있는 생각이 드러나다. 주님, 오늘은 아들의 여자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. 기대를 모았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아들은 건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 또 말과 행동 속에 교만과 우쭐댐이 있는 것을 여기저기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아들의 여자친구로 부모를 실망케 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 부, 그 부분으로 말미암아서 저희 부부와 딸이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. 이 대화하는 가운데 전혀 다르게 저희 시어머니에 대해서 말이 나오게 되었을 적에 저도 모르게 어머니에 대한 안 좋았던 감정이 말로서 튀어나왔습니다. 그때 제가 순간, 아, 예수님 잘못했습니다. 제가 또 험담했습니다. 또 이 일로 말미암아 이간질과 험담으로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들었고 또 제 아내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. 또 우리 어머니한테는 정죄하게 만들었고 남편과는 또 내 편을 만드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습니다. 라고 그 자리에서 제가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실로 놀라운 것은 남편 앞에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딸아이 앞에서도 나의 치부를 다 드러내고 내 안에 옹졸한 마음과 치졸한 마음을 기도할 수 있는 제 자신을 보고서 저도 참 많이 놀랐습니다. 그러면서 마지막 마칠 때는 주님 다시 이런 일, 어, 험담하거나 또 고자질하는 거 은근히 하지 않겠습니다. 라고 기도를 마쳤습니다. 그러면서 아들의 여자친구에 관한 그 많은 문제들도 더 이상 얘기하면은 뒷담화가 되니까 여기 일, 일, 이, 삼, 사를 정해서 그 상대 여자애를 얘기할 것이 아니라 내 아들을 가르치고 내 아들에게서 정확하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남편에게 제가 얘기를 했고 딸아이도 그렇게 좀, 어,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. 예전 같았으면 흥분하고 전화를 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서로 또 가르치려고 했을 것인데, 음, 예심 찾기 이걸 하면서 그리고 또 앞에 많은 분들이 은사자님들이 하는 것을 들으면서 그리고 저 스스로도 또 주님의 마음을 찾아가면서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걸 알게 되면서 멈추게 된 제 자신에게 많이 놀랐습니다. 주님, 앞으로도 제가 순간순간 마음 뺏기지 않고 주님께 기도함으로 마음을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아들과 또 아들 여자 그 문제에도 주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바라크.